리포터가 간다에서는 지역 축산업 종사자들의 화합과 결속을 다진 제7회 횡성축산인의 날 행사 찾아가 봤습니다. 그들이 지켜낸 어제, 우리가 피워낼 내일을 주제로 6월 6일 제70회 현충일 추념식이 열렸습니다. 횡성군 중장기 관광 발전 전략과 과제를 모색하기 위한 문화관광포럼이 개최됐습니다. 2025 자원봉사 릴레이 출발식을 시작으로 6월 20일까지 횡성 전역에서 다양한 봉사활동이 펼쳐집니다. 안녕하십니까. 횡성군정방송 윤정입니다. 매년 6월 1일은 횡성축산인의 날인데요. 이날을 기념해 지역 축산업의 중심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켜온 이들이 한자리에 모여 모처럼 즐거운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모두가 함께여서 더욱 행복했던 그날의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오늘은 횡성의 자랑, 바로 한우의 주인공, 축산인들을 위한 특별한 날인데요. 제7회 횡성 축산의 날 행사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생생한 현장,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횡성군과 횡성군 축산농가협의회가 함께 마련한 횡성 축산인의 날은 축산농가를 응원하고 축산업의 미래를 함께 이야기하는 자리입니다.
제7회 축산인의 날 개회를 선언합니다.
먼저 횡성의 축산업 발전에 많은 도움을 준 분들을 위한 표창 수여식이 이루어졌습니다.
제7회 횡성 축산인의 행사, 요거 어떤 걸 중점으로 올해는 준비를 했을지 또 궁금합니다.
한우든 낙농이든 양돈이든 양계든 너무 힘든 고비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날을 왔을 때 우리 축산농가들이 좀 하나 되는 모습과 또 우리 스스로를 좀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포용해주는 그런 날이 됐으면 해서.
한쪽에서 이루어진 소비 촉진 시식회, 횡성 농가들이 준비한 고기가 가득한데요.
이게 무슨 냄새지? 아, 맛있는 냄새인데?
고기 드시고 가세요. 예, 맛있어요. 고기 드시고 가세요. 예, 오세요.
너무 맛있게 드시는 어르신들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저도 한번 먹어봤는데요. 와, 감탄이 나오는 맛입니다.
와,
숯불에다가 초벌을 해서 옮겨놓은 거라 더 맛있으실 거예요. 네.
우리 한돈 너무 맛있어요.
정성을 다해 키워낸 만큼 맛도 good, 친목도 good good good!
요즘 농가가 많이 어렵고 힘든데 이렇게 축제장에 와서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오늘 즐겁고 행복하네요.
같은 직종에 있는 사람끼리 서로 친목 도모도 하고 많은 정보도 듣고 그리고 우리끼리 갖고 있는 정 나누기.
그리고 이어진 빅 이벤트! 25kg의 사료 오래 들고 버티기. 와, 어르신 대단한데요? 이분들 중에 과연 누가 오래 버텼을지 궁금하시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모두 축하드립니다. 다음 경기는 우유 빨리 마시기. 저도 참가하는데요. 먼저 남자부 경기가 시작됩니다. 하나, 둘, 끝! 이번엔 여자부 경기. 숨도 안 쉬고 우유 먹는 모습 보이시나요? 저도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요. 순식간에 게임이 끝났습니다.
와, 다들 너무 빨라요. 그래도 아쉽지만 저는 우유 하나 받았습니다.
땀으로 키워낸 자부심, 횡성 축산인들의 묵직한 정성과 함께한 하루. 고된 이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자랑스러운 이분들 덕분에 횡성은 더 건강해집니다.
축산은 저희의 살 길이에요. 저희가 뭐 축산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다른 걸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횡성은 축산의 고장이거든요. 횡성 축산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축산인 화이팅!
앞으로도 우리 횡성 축산업이 더 큰 희망과 발전을 이룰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명품 횡성한우를 비롯한 횡성의 기반인 축산업의 기틀을 다지고 성장시켜온 주역들이 바로 이분들이셨네요. 요즘 우리 축산업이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다고 하지만 함께 힘을 합쳐 노력하면 위기 또한 반드시 극복해낼 수 있겠죠. 앞으로도 적극적인 협력과 소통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 횡성군의 소식을 전하는 주간 횡성입니다.
6월 6일 횡성보훈공원에서 그들이 지켜낸 어제, 우리가 피워낼 내일을 주제로 제70회 현충일 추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국가유공자와 유가족, 각 기관 단체장, 지역주민 등 600여 명이 참석해 조국을 위해 생을 바친 분들의 숭고한 정신을 기렸습니다. 추념식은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으로 시작됐으며 국기에 대한 경례는 3대 병역 명문가인 정현석 씨가 낭독했습니다. 또한 유가족 대표의 추모 헌시 낭송과 비목 공연이 진행됐고 현충일 노래 제창으로 행사가 마무리됐습니다. 6월 5일 횡성문화원 발표회장에서 2025 횡성문화관광포럼이 열렸습니다. 이날 포럼은 횡성군 중장기 관광발전 전략과 과제를 주제로 횡성 관광산업의 현황을 진단하고 중장기 관광 발전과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전문가 발제와 토론으로 진행됐습니다. 또한 포럼에 앞서 횡성군 특화 콘텐츠 개발 및 관광산업 생태계 구축을 주제로 아이디어 제안과 공모전 대상에서 수상한 한라대와 한림대, 인하공전 학생들의 발표도 열려 관심을 모았습니다. 군은 지역과 학계, 산업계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실질적인 관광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어르신 목욕비와 이미용비 지원 대상이 6월부터 70세 이상 모든 노인으로 확대됩니다. 군은 지난해부터 연차적으로 대상자를 확대해왔으며 이달부터는 관내 모든 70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지원이 이뤄집니다. 지원금은 수급자 구분에 따라 차등 지급되며 생계 의료급여 대상자는 연간 14만 4천 원, 그 외 어르신은 10만 원을 지급받습니다. 금액은 반기별로 전용카드에 충전되며 횡성군에 등록된 가맹 목욕탕과 이미용업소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2025년 신규 대상자 상반기 신청 기간은 6월 9일부터 30일까지로 주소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횡성군 자원봉사센터가 6월 5일 횡성군 청소년 수련관에서 2025 자원봉사 릴레이 출발식을 갖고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지역 내 29개 자원봉사단체와 봉사자들이 함께했으며 릴레이기 전달에 이어 예섬교육연구소 이서윤 대표의 감성 리더십 실천법을 주제로 자원봉사자 리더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이번 자원봉사 릴레이는 6월 6일부터 20일까지 15일간 계속되며 횡성군 전역에서 이미용, 급식 봉사, 환경정화, 말벗되기, 주거 개선 봉사 등 다양한 활동을 펼쳐나갈 예정입니다.
우천 산업단지 내 근로자 문화센터가 6월 4일 개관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개관식은 우천산단 입주기업과 유관기관 단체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지상 1층 규모로 조성된 근로자 문화센터에는 근로자 복지와 편의를 위한 북카페, 프로그램실, 매점 등을 갖췄으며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사무실도 자리하게 됐습니다. 특히 횡성 시니어클럽에서는 어르신들의 일자리 창출은 물론 산업단지에서 일하는 근로자와 야간 근로자를 위해 매점을 운영합니다. 국토교통부 2025년 공공건축물 그린 리모델링 사업에 횡성에서는 37곳의 경로당이 선정돼 본격 리모델링이 추진됩니다. 이는 도내 최다 사업량으로 군은 선정된 15개 시군 가운데 가장 많은 국도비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선정된 경로당은 외벽, 지붕 단열 성능 보강, 고성능 창호 설치, 고효율 냉난방기 교체 등이 추진돼 에너지 절감 효과가 높은 설비로 탈바꿈됩니다. 군은 올해 하반기 설계 후 2026년 하반기 공사를 완료한다는 계획으로 지난해 총 55곳을 대상으로 사업을 순차적으로 진행해왔으며 올해는 37곳이 추가됨에 따라 더욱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전통시장 내 고객 유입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6월 6일부터 7월 26일까지 횡성 전통시장 장터데이 행사가 열립니다. 횡성시장조합이 주관하는 장터데이는 5일장이 열리는 날마다 횡성 전통시장 동문부터 서문까지 방문객들에게 체험 프로그램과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주요 행사로는 다육식물과 허브 만들기 체험, 제철 농산물 판매를 비롯해 일정 금액 이상 구매 고객을 대상으로 사은품 증정과 룰렛 이벤트 등 다양한 행사를 펼치게 됩니다. 다음은 알아두면 힘이 되는 횡성정보통 시간입니다. 자나깨나 불조심이라는 말이 있죠. 올 봄 대형 산불로 큰 피해를 입었던 만큼 사시사철 화재 예방이 중요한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여름철 가장 주의해야 하는 화재와 예방법, 횡성소방서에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궁금해 난 궁금해 참 궁금해.
안녕하십니까. 횡성소방서 현장 대응단장 유일수입니다. 본격적으로 무더위가 시작되는 여름이 오고 있습니다. 한순간 방심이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오늘은 여름철 자주 발생하는 화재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 화재입니다.
여름철 차량 화재의 3분의 1은 엔진 과열과 같은 기계적 문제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차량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운행 전에는 차량 오일 및 냉각수 확인이 필수이고요. 운행 중에는 수시로 계기판 온도 확인이 필요하며 정기적인 차량 점검으로 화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에어컨 실외기 화재입니다. 여름철에 에어컨 사용이 점점 늘어나면서 화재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 원인으로는 기계적 과열이라든가 먼지, 전선의 노후화입니다. 실내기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청소 및 전선 상태 확인이 필요한데요. 꼭 전문 업체를 불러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 여름철 자주 발생하는 화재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 여름 화재 걱정 없이 안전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다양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는 생활 게시판입니다. 결혼 초기 주거비 부담을 덜고 안정적인 가족 형성을 돕기 위해 8월 말까지 신혼부부 주거자금 대출이자 지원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지원 대상은 공고일 기준 혼인신고일로부터 7년 이내 부부 합산 연소득이 8천만 원 이하인 무주택 신혼부부입니다. 신청은 온라인 포털 강원 혜택 이지 또는 횡성군청 방문을 통해 하면 되고 신청 후 소득과 재산조사 결과에 따라 최종 지원 대상이 확정됩니다. 지원 대상자로 선정된 신혼부부는 전월세 주거자금 대출 잔액 1억 원 한도 내에서 최대 연 3% 이자 금액을 지원받게 되며 선정된 가구는 대출이자 상환액 범위 내에서 연 최대 300만 원까지 최장 2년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횡성군이 강원특별자치도와 함께 그린키퍼 양성과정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교육은 청년과 중장년 구직자를 대상으로 잔디관리사 자격증 취득을 지원해 골프장 취업을 연계하는 일자리 지원 과정입니다. 교육은 6월 23일부터 7월 17일까지 한국골프과학기술대학교에서 진행되며 만 19세 이상 55세 이하 구직자 20명을 모집합니다. 신청은 6월 20일까지이며 자세한 내용은 한국골프과학기술대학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6월 18일 횡성 국민의 날을 맞아 기념식이 열립니다. 이날 행사는 국민의 종 타종을 시작으로 횡성 국민대상 올해의 수상자에 대한 시상과 함께 축하 공연이 이어질 예정인데요. 횡성군민 모두의 생일이라고도 할 수 있죠. 오후 6시 30분부터 횡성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 많은 분들이 참석하셔서 즐거운 시간 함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